조금만 들어도 꽉 찬 재미가 쏙.
안녕하세요. 짧고 재밌는 이야기 짧캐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야기는요. 바로 트로트계의 신사, 가수 장민호 씨에 대한 최신 소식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아이돌로 데뷔해서 꽤 긴 무명 시절을 보내셨잖아요. 또 방송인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기까지 그 과정, 특히 최근 활동하고 또 팬들과의 그 끈끈한 관계, 이런 이야기 중심으로 한번 핵심만 짚어볼까 합니다.
아, 팬들과의 관계 중요하죠.
네, 수상 경력은 뭐 워낙 많으시니까 간단히만 보고요. 최근 행보랑 팬들 이야기에 좀 더 집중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먼저 가장 최근 앨범 이야기부터 해야겠죠. 네, 2024년 11월 미니 앨범 에세이ep3.
네, 맞아요. 그 여행이라는 콘셉트였죠.
네. 일상을 좀 특별하게 만들고 싶었다, 뭐 이런 의도가 있었다고 하고요. 자작곡 50 포함해서 총 6곡.
발매 첫날에요. 10만 장이 나갔다고 하고.
와, 첫날 10만 장이요?
네, 그리고 첫 주에는 11만 장 이상. 뭐 팬덤 화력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laughs>
진짜 대단하네요.
네. 그 열기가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악적으로도 그 뭐랄까 스펙트럼을 넓혔다는 평가가 많더라고요. 댄스도 있고 발라드, 또 국악풍까지 꽤 다양하게 시도했고요.
타이틀곡 사랑의 티키타카. 이거는 또 유명 작곡가랑 작업을 했네요.
네, 이현승 작곡가, 뭐 엑소나 백지영 씨랑도 작업했던 분이죠. 그래서 그런지 장민호 씨의 그 넓은 음역대랑 섬세한 감정 표현이 잘 드러났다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앨범 활동도 그렇고 2024년부터 올해까지 쭉 이어진 투어, 호시절, 시간여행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아, 그렇죠. 데뷔 25주년 이상을 기념하는 투어였으니까요. 팬들하고 같이 걸어온 시간을 돌아보는 의미가 깊었겠네요.
네, 서울부터 해서 전주, 대전, 대구, 부산, 국내는 물론이고 미국까지 갔더라고요. 야, 스케일이 정말.
월드와이드죠, 이제. <laughs> 그리고 가수 활동 외에 방송인으로서의 모습도 정말 두드러지잖아요.
맞아요. 트롯 챔피언 MC. 진행 되게 안정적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TVN 스토리 잘생긴 트롯. 거기서는 이찬원 씨랑 같이 MC 보면서 트롯 듀서 역할도 했죠.
아, 트로듀서. 재밌네요.
네, 참가자들한테 조언을 하는데 이게 그냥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날카로우면서도 또 따뜻하게. 그래서 장태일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고.
장민호 더하기 디테일. <laughs> 아, 재밌네요.
네.
그리고 KBS 편스토랑. 여기서 요리 실력 보여준 거 저도 몇 번 봤는데 와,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동료들 챙기는 모습도 그렇고 그래서 작년에 KBS 연예대상에서 최우선까지 받았잖아요. 참 다재다능하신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성공 뒤에는 역시 팬들이 있겠죠?
그럼요. 장민호 씨 성공 요인 얘기할 때 팬들과의 소통은 절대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유명한 일화 있잖아요. 수트민호.
아, 네네. 한 팬분의 조언으로 그 이미지를 만들었다는 이야기.
네, 그걸로 팬층이 확 늘어났다고 하죠. 지금도 그 팬을 은인이라고 부른대요. 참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 수영 강사 하셨던 경험이 그 주 팬층인 어머니들 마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래서 그런지 콘서트나 아니면 출퇴근길에 잠깐씩 하는 워킹 팬미팅 같은 거 보면 어떻게든 팬들하고 좀 더 가까이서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요.
진심이 느껴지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진심의 팬클럽 민호특공대가 또 엄청난 선한 영향력으로 화답을 하고 있고요.
아, 기부활동 말씀하시는 거죠?
네. 자립준비 청년 지원에 한 5,360만 원 정도, 그리고 산불 피해 이재민 지원에도 5,156만 원 정도? 이게 그냥 한두 번이 아니라 꾸준히 또 되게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냥 팬 활동을 넘어서서 뭐랄까 사회에 좀 긍정적인 가치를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멋집니다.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는 널리 널리 퍼졌으면 좋겠네요. 아, 혹시 지금 저희 짧캐스트 듣고 계신 여러분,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밝게. 네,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근데 또 마냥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좀 안타까운 이야기도 있었죠.
아, 그 사칭 사기 사건 말씀이시죠?
네, 최근에 장민호 씨나 뭐 매니저를 사칭해서 사기를 치는 일이 발생해서 소속사에서 주의를 당부하기도 했더라고요.
어떤 수법이었나요?
주로 이제 소상공인분들 식당 같은 데 전화를 해서 단체 예약을 할 것처럼 속인 다음에요. 그 과정에서 뭐 비싼 와인이나 이런 걸 대신 좀 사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했다고 해요.
아휴, 참 나쁜 사람들이네요. 유명세를 이렇게 악용하다니.
이게 비단 장민호 씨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기사 보니까 임영웅 씨나 송가인 씨 같은 다른 연예인들도 비슷한 피해를 겪었다고 하니까요. 연예계 전반의 문제인 것 같아요.
참 안타깝네요. 소속사에서는 절대 뭐 금품이나 선결제 같은 거 요구 안 한다고 확실히 밝혔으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이런 비슷한 연락 받으시는 분들 있으면 꼭 주의하시라고 알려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장민호 씨는 그 긴 무명 시절을 이겨낸 어떤 강한 회복 탄력성.
네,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그렇죠. 또 음악과 방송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함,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그 선한 영향력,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아주 굳건한 스타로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최근 에세이ep3 앨범 활동부터 호시절 콘서트 투어, 또 다양한 방송 활동까지 듣고 보니 정말 한 편의 드라마 같네요.
맞아요. 앞으로도 지치지 않는 음악을 통해서 진심을 전하고 싶다, 이런 포부를 밝혔던데 그의 여정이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갈지 계속 좀 기대하면서 지켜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짧캐스트와 함께 가수 장민호 씨의 이야기 속으로 깊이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끝 조용한 그 길을 걷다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죠. 무심히 흘러가던 구름 사이로 당신을 닮은 별 하나가 반짝였어요. 그 별은 오래전 우리 추억처럼 아무 말 없이 웃고만 있었죠. 손끝에 닿을 듯 아련한 거리에서 내 마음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갈 수는 없지만 그날의 바람, 그 밤의 온기, 여름밤은 모든 걸 안고 조용히 내게로 속삭였죠. 여름밤의 별빛 아래서 나는 당신을 다시 불러봅니다. 이름만 남은 그 사랑에 오늘도 나를 울게 하네요. 멀어져간 시간 너머로 그대 향한 마음만 선명해서 그저 바라만 보아요. 그대와 함께 했던 하늘을. 햇살이 머문 자리엔 이슬만 남고 당신의 자리엔 고요함이 흐르죠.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그리움, 별이 되어서 내 곁을 맴도네요. 당신과 함께 듣던 그 노래처럼 밤하늘에 그 선율이 흐르고 혼자 걷는 이 길 위에서도 당신의 발걸음이 따라오는 듯해요. 지나간 계절은 말하네요. 진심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그대의 온기 품고 있는 이 하늘은 날 기억하니까요. 여름밤의 별빛 아래서 나는 당신을 다시 불러봅니다. 손 닿지 않아도 여전히 그대는 내 마음 안에 있죠. 눈물마저 따뜻한 이유, 당신이 내게 준 사랑이라서. 오늘도 바라만 봐요, 별이 된 그대의 미소를. 혹시라도 이 하늘을 본다면 내 마음이 닿을 수 있을까요? 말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도 그대만은 잊지 않을게요. 여름밤의 별빛 아래서 다시 한번 당신을 사랑합니다. 시간이 멈춘 그 순간 내 마음은 그대 곁에 있죠. 언젠가 다시 만난다면 이 노래를 들려줄게요. 그때 우리 웃으며 이 하늘을 함께 걷기를. 여름밤 하늘은 알고 있죠. 내가 얼마나 당신을 그리워하는지. 별빛이 내 눈을 적셔도 당신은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영원히 반짝이겠죠. 어느새 끝나지만 다음 편도 기다려줘. 짧캐스트.